쫓아오는 호랑이를 피하기 활동을 통해 속임 동작을 익혀 게임에 적용할 수 있으며 게임 규칙을 바르게 이해하고 즐겁게 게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술래를 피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활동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쫓아오는 호랑이를 피하기. 쫓아오는 호랑이를 피하기. 활동 인원을 고려하여 사각형으로 활동구역을 그리고 호랑이와 토끼로 역할을 나누어 가면을 착용합니다. 신호와 함께 호랑이는 토끼를 쫓고 토끼는 호랑이를 피해 도망갑니다. 호랑이가 토끼를 잡을 때에는 개인 특성에 따라 신체 일부를 잡거나 건드리는 방법을 적용합니다. 마지막 토끼가 남으면 호랑이에게 잡히거나 터치당한 학생들 중에서 술래를 정합니다. 인지장애 학생이 술래일 경우에 신호와 함께 뒤에서 쫓아오는 술래를 피해 도착 지점까지 이동하도록 하고, 이동 중에는 쫓아오는 술래 이동 방향을 살펴 최소 일 회 이상 방향을 바꿔 달릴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술래가 일정 시간 내에 토끼를 잡지 못하면 역할을 바꿔줍니다. 안전구역 활용하기. 쫓아오는 술래를 피할 수 있도록 라인 테이프로 바닥에 원을 그리거나 안전구역을 표시합니다. 학생 수준에 따라 안전구역에 들어갈 수 있는 횟수 등을 조절하고, 휠체어 사용 학생의 경우 학생이 제시하는 방향으로 보조자가 휠체어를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